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오늘은 당신이 가난한 이유, 당신의 인생이 안 풀리는 이유 알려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좀 깨달았거든요. 자, 일단 제가 모 인공지능 플랫폼 미디어 플랫폼이 있는데 거기에다 제가 그 어떤 영상을 올렸는데 최근에 뭐 그 영상이 잘 돼가지고 뭐 구독자가 10,000명이 넘었어요. 그래서 제가 그 달에 그 영상으로 인한 광고 수익이 130만 원이나 됐어요. 한 달에 130만 원이면 상당한 거죠. 그냥 취미생활로 한 건데 그 남들처럼 막 노력한 것도 아니고 그냥 스마트폰 들고 다니면서 생각나는 대로 그냥 녹음해서 올렸을 뿐인데 한 달에 130만 원이라면 괜찮은 거죠. 그래서 제가 일단 구독자가 늘었기 때문에 내가 이 세상에 좀 더 영향력을 미칠 수 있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본격적으로 좀 더 이제 제가 여러 가지 그 미국에서 성공했던 노하우들을 좀 더 알려줬어요. 좀 더 아주 디테일하게 알려줬더니 수익이 확 주는 거예요. 확 줄어요. 그래서 불과 한 달 만에 지금 저의 수익은 월 수익 20만 원으로 떨어졌습니다. 수익이 130만 원 벌던 사람이 20만 원으로 확 줄어들었습니다. 그래서 저의 월 수익은 이제 20만 원이에요. 그럼 제가 왜 20만 원으로 월 수익이 확 떨어졌을까 했는데 제가 진짜로 성공한 이유를 얘기하니까 그 사람들이 불편해하는 거예요. 불편해가지고 조회수가 확 줄었어요. <laughs> 조회수가 확 줄었어요. 그리고 그거의 끝을 달리다가 오늘 아침에 그 말로만 듣던 그 개인 방송인의 수익 창출 금지, 수익 창출 정지 그런 통보를 받았습니다. 그게 뭐냐면은 그 영상을 아무리 사람들이 많이 봐도 광고가 안 붙는다는 거예요. <laughs> 광고가 안 붙는다는 얘기는 내가 열심히 만들어봤자 그 영상은 사람들이 안 본다는 거예요. 안 봐. 네 영상 안 봐. 이 사람들이 불편해. 이런 거 만들지 마. 요런 이제 통보를 받은 거죠. 그래서 그 영상은 제가 아무리 잘 만들어도 광고가 안 붙어요. 그래서 수익이 빵원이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니까 여기서 여러분들이 깨달아야 돼요. 자, 어떤 사람이 진심으로 내가 성공했던 노하우를 올렸더니 사람들이 듣기 싫어해요. 그리고 심지어 광고를 붙일 수가 없다. 사람들이 너무 싫어해서 수익성이 안 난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래서 이 political correctness가 자꾸 발달하는 거야. Political correctness, PC주의. 좌파진보주의가 자꾸 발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불편해 하잖아요. 그쵸? 자꾸 막 제가 <laughs> 맨날 얘기하는 게 <laughs> 세상을 정확하게 봐야 된다. <laughs> 맨날 맨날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불편한 거예요. 아, 불편하다. 진짜 불편해. 불편한 님들의 마음이 사실 다 느껴져요. 왜냐면 저는 이제 통계, 인공지능 통계 그 프로그램이 있거든요. 그걸로 이제 영상에 이제 통계들을 봅니다. 그래서 그 각 영상별로 사람들이 왜 이걸 싫어했고 왜 좋아했고 어느 시점에서 사람들이 이 영상을 껐는지도 다 볼 수 있어요. 사람들의 그 마음을 다 꿰뚫어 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이 그렇게 무서워요. 여러분들이 얼마나 무서운 시대에 살고 있는지 이거 깨달으면 아마 여러분들 아마 오돌오돌 떨면서 밖에 못 나갈 거예요. 그렇죠. 이 세상 굉장히 무섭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이 이미 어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의 신이라고 보면 돼요. 이 세상 신이 돼가고 있습니다. 우상 중에 우상이죠. 그렇죠. 그 성경에서 말하는 바알이 돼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 굉장히 이 세상이 인공지능에 의해서 이렇게 변하고 있고, 그리고 사람들이 지대한 영향을 미치고 있고, 인공지능으로 인해서 그 많은 거를 인공지능을 잘하는 사람들은 세상을 다 내려다볼 수 있을 만큼 이제 그렇게 플랫폼이 그렇게 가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진짜 진짜 진실 있잖아요. 어떤 사람이 뭔가 잘 나가고 그런 진실을 얘기하면은 불편해한다는 거예요. 불편해요. 그래서 그것들을 모호하게, 가치 체계를 모호하게 만들어가지고 얘기하면 사람들이 편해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는 서울에서 나고 자랐거든요. 그래서 서울도요, 강남이 있고 강북이 있어요. 그 강을 바탕으로 강의 남쪽이 있고 강의 북쪽이 있습니다. culture가 달라요. culture가 다릅니다. 그리고 인서울과 경기도 culture가 달라요. 다릅니다. 다 아시죠? 강남조차도 그 강남의 파락군과 비파락군의 그 뭐랄까 culture가 달라요. 그렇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서울에서 나고 자라서 강의 남쪽에 살긴 했는데 제가 파락군 학교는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또 이 그 서울의 끝판왕의 파락군과의 그 culture가 또 달랐어요. 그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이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는 그 culture가 다르고 이게 각종 그 다른 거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근데 이 강남 사람들이 잘 사는 게 다 이유가 있어요. 다 이유가 있습니다. 그리고 강남 밖에 있는 사람들은 그 이유를 몰라요.
마찬가지 서울 사람들이 잘 나가는 건 다 이유가 있습니다. 서울 밖의 사람들은 그 이유를 잘 몰라요. 그런 거란 말이에요. 특히 이제 지방에 굉장히 소외된 지역이 있거든요. 그 지역은 한국 근현대사를 보면 항상 반란 아니면 역모, 역적, 막 맨날 그런 한국 근현대사나 이 조선시대나 뭐 이렇게 삼국시대 같은 때부터 이렇게 굉장히 안 좋은 일이 일어났던 지역이 있거든요. 근데 그 지역 사람들은 또 그 다른 지역 사람들이랑 담을 쌓고 살아요. 그래서 서울의 문화를 전혀 몰라요. 뭐 요렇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그 서울의 culture를 막 얘기하면은 지방에 있는 사람은 되게 불편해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PC주의, political correctness가 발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서울 얘기하지 말자는 거죠. 강남은 이렇다 얘기하지 말자는 거죠. 그냥 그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대통합의 시대니까 우리 조선 사람은, 우리 조선 사람은 말이죠. 혹은 그건 좀 넘어가면 뭐 우리 남조선 사람은, <laughs> 남조선이 아니 남한이지. 우리 남조선 사람은 요즘 그렇게 이렇게 대통합의 시대에 그런 가치관으로 얘기하는 거, 강남은 이렇다, 서울은 이렇다 이런 얘기 하지 말자는 거죠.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면 그 자세를 취하게 되면은 서울 사람들이 왜 그 한국에서 그 잘 살고 수도가 됐고 거기 가면 항상 왜 성공하고 그 부강해지는지 그 이유를 서울 밖에 있는 사람들이 깨닫지 못합니다. 이해하셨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듣기 좋은 말을 하면은 그걸로 인해서 듣기는 좋지만 사람들이 왜 그 서울 사람들이 성공했는지 그 진짜 이유를 모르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PC주의 끝판왕이 국뽕이에요. 조선 국뽕. 그래서 막, 아, 여러분, 우리 한국이, 대한민국이, 우리 뭐 전 세계 이 기술로 1등 했습니다. 이런 주제가 사실 돈 벌기 제일 좋아요. 대중을 속이면서 나만 돈 쭉쭉 빨아들기 제일 좋은 건데, 저는 그렇게 하지 않잖아요. 다 알면서, 사람들이 뭘 좋아하는지 다 알면서 그 실질적인 얘기를 하잖아요. 뭘 해야 미국에 성공하는지, 그죠? 뭐 어떻게 해야 미국 사람들의 마음을 이렇게 얻고 여기서 뭔가 내가 잘할 수 있는지를 알려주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계속 사람들이 불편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디테일하게 말하면 말할수록 어떻게 된다? 나는 돈을 못 번다. 아시겠죠? 그러면 이제 영화 감독이나 그 드라마 하는 사람들의 감독들의 마음을 알겠죠? 그 사람들은 저랑 거꾸로 가는 거예요. 아, 완전 PC주의, 극강의 PC주의. 극강의 PC주의와 극강의 조선 민족주의. 혹은 그걸 넘어서서 이 아시아 민족주의. 극강의 그걸로 가자. 이거 돈 쭉쭉 빨아들이는 거예요. 아시아에서 뭐 영화 만들 때. 아시겠죠?
이렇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세상이 이렇다는 걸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제가 수익 창출 금지를 모 영상에서 오늘 아침에 받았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가는 방향성이, 그러니까 저도 좀 잘 생각해 봐야 돼요. 제가 만약에 진짜 이거 뭔가 어떤 모 플랫폼에서 그 영상으로 돈을 벌고 싶다면은 저도 이제 그 political correctness를 좀 쓰고 좀 좌파 진보 스탠스에 서가지고 막 이렇게 국뽕 좀 하고 막 여러분들의 그 마음을 홀리기 위한 구라를 막 섞어가지고, 아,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이 와 하면서 막 이렇게 여러분들의 그 국뽕 그 게이지를 막 올리면서 온갖 그 거짓말을 하면은 저는 돈을 법니다. 아시겠죠? 이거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이 왜 가난한지를 깨달아야 돼요. 여러분이 왜 가난하냐면, 여러분은 왜 인생이 안 되고 왜 난 admission이 안 될까? 그렇죠? 그러니까 안 가르쳐 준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진짜로. 안 가르쳐줘. 자기 이익을 위해서 안 가르쳐줘요. 그래서 제가 항상 좌파가 나쁜 놈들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좌파는 나쁜 놈들입니다. 아시겠죠? 좌파는 나쁜 놈들이에요. 그냥 PC주의라는 그 마인드 자체가 자신의 이익을 위한 극단적인 태도예요. 그거 깨달으셔야 되는데. 깨달으셔야 돼요. 제가 뭐 정치 안 좋아해요. 저 정치 안 좋아합니다. 저 진짜 정치인이라고는 외우고 다니는 사람 이름이 딱 두 명밖에 없어요. 그 대통령, 이전 대통령. <laughs> 정치 안 좋아합니다. 아시겠죠? 정치 진짜 싫어요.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세상을 보는 정확한 눈을 여러분들에게 이 장착시켜주기 위한 저의 매우 매우 큰 노력입니다. 아시겠죠? 그런 거 좀 아셔야 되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담 하나 알려드릴게요. 제가 미국에서 명문대 박사학위를 마치고도 미국 대기업에 처음에 모조리 실패했어요. 제 영상 보는 분 다 알죠. 왜 실패한 줄 알아요? 미국을 보는 그 정확한 눈이 없었기 때문이에요. 그 당시에 제가 미국에서 박사를 땄을 때는 아직도 그 유교의 그 틀을 못 벗어난 사람이었어요. 그 박사 한 5년 해가지고 유교의 틀 벗겨지지 않아요. 미국에서 한 20년은 살아야 돼요. 아직도 전 못 벗었어요. 아직도 완벽하게 못 벗었어요. 왜냐면 왠 줄 알아요? 그 예전에 다니던 회사, 한국 회사 선배를 여기 실리콘밸리 만나면 저 90도 인사하거든요. 아이 선배님 하고. 유교의 틀을 못 벗었잖아요. 못 벗었어요. 그러니까 유교의 틀을 벗으려면은 그 선배님 만나도 Yo, yo 선배, what's up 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안 돼요. 안 됩니다. 자, 그래서 그래도 여러분보다는 미국 문화를 훨씬 많이 이해했다는 거예요. 왜냐면 미국에 산 지 이제 14년 넘었으니까요. 14년 넘었으니까 여러분보다는 많이 알겠죠. 그죠? 여러분보다 많이, 많이 안단 말이에요. 아, 15년이구나. 어쨌든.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계속 알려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예전에 미국 회사 다 실패했어요. 실패해가지고 박사 마치고 한국 대기업에 들어왔거든요. 이 얘기 굉장히 중요합니다. 요것만 하고 끝낼게요. 그래서 제가 미국 박사였잖아요. 미국 박사여가지고 귀국을 했어요. 근데 거기에 이제 한국 박사가 있었어요. 한국의 명문대에서 박사를 딴 사람이 있었는데 제가 뭘 물어보면 거꾸로 알려주는 거예요. 자, 일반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자, 여러분들 그냥 뭐 이거 꼭 일반적으로 그냥 뭐 비유로 얘기해 볼게요. 자, 스마트폰을 한번 봐보세요. 스마트폰. 여러분 쓰는 스마트폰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제일 중요한 거. 거기 들어가는 CPU잖아요. CPU. 제일 중요한 거. 그렇죠? 그거 제일 중요하잖아요. 그럼 거기서 제일 싸구려고 제일 별로인 거. 여러분들이 쓰는 스마트폰에서 제일 별 볼 일 없는 거 한번 얘기해 봐요. 뭐 예를 들면 저라면은 뭐 PCB라고 얘기하겠어. PCB. PCB 그냥 그 뭐 기판에 붙이는 보드잖아요. 뭐 PCB 아니면 뭐 케이스? 그 옆에 플라스틱 껍데기? 뭐 그런 거 싸구려잖아요. 그쵸? 근데 제가 뭐 테크놀로지 회사에 한국에 귀국했는데 미국에서 잘 망해가지고 이 국내 박사가 저를 되게 무서워하는 거예요. 왜냐면 자기가 여러 번 본 거야. 자기는 죽도록 공부해서 박사가 됐는데 어느 날 뿅 하고 미국에서 들어온 사람이 승진을 다 채가는 거야. 연봉도 다 자기보다 높고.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를 너무 무서워하는 거야. 자기 밥그릇이 어느 날 날아갈 거라고 생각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물어보는 질문마다 족족 거짓말하고 거꾸로 알려주는 거야. 뭐 예를 들면 그 스마트폰에 CPU를 하면 좋을까요? 아니면 뭐 스마트폰에 PCB를 하면 좋을까요? 하면은 그 사람이 나한테 어휴, 당연히 PCB 해야죠. 이거는 PCB는요, 이거 임원들이 매일 보고하면서 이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아이템이고 배울 게 진짜 많아요. 그런 거야. 아시겠죠? 제가 속으로 <laughs> 옆에서 속으로 기가 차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하고 나왔어요. 아시겠죠? 세상은 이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분별을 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맨날 여러분 어느 사이트 가는지 저 다 알고 있어요. 거기 있잖아요. 무슨 무슨 넷 맨날 들어가가지고 자기의 그 하소연 하면서 사람들한테 물어보잖아요. 아, 여기는 제가 그 A랑 B 중에 뭘 하면 좋을까요? 나 이런 고민 중인데 뭘 하면 좋겠어요? 하고 맨날 물어보잖아요. 그 답 안 나와요. 그런 데서. 그리고 그 답을 알면 그런 데 오지 않아요. 아시겠죠? 그리고 답을 진짜 알아도 안 가르쳐줘요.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님이 그 요즘 같은 스마트 시대에 그 모르는 사람한테 인터넷을 통해서 불특정 다수한테 정보를 얻으면 안 돼요. 정보를 얻으면 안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사회에서 가족이 아닌 사람한테 제대로 된 정보를 못 얻어요. 저한테 구라쳤던 그 국내 박사 왜 저한테 구라쳤겠어요? 그 저한테 그냥 바로 밀릴 걸 뻔하니까 자기 살려고 그러는 거잖아요. 세상은 그런 곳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한테 진짜 좋은 얘기, 진짜 값진 얘기 해줄 수 있는 사람은 사실은 부모님이에요. 당신의 엄마와 아빠, 그리고 당신의 형 누나, 피를 나눈 형 누나. 이 사람들은 잘못되길 바라지 않고 진짜 자기가 아는 걸 알려준단 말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그 SNS, 뉴스, 뭐 개인 방송 모르잖아요. 그 개인 방송 하는 사람 누군지 알아요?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이 사회에서 여러분들이 가족이 아닌 사람들은 돈을 벌기 위해서 거짓말을 하는 사람이라고 보면 돼요. 그 view로 보면 거의 맞아요. 그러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세상을 살 때 가장 중요한 거는 가치의 척도예요. 무엇이 옳은가, 무엇이 그른가, 무엇이 효율적인가, 무엇이 비효율적인가. 아시겠죠? 무엇이 돈을 벌어들인가, 무엇이 돈을 잃는가. 이 가치 척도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소름 끼칠 정도로 정확히 나와 있는 책이 성경책이에요. 그래서 미국 사람들은 항상 성경책을 이렇게 끼고 사는 거고, 유태인들도 항상 그 구약 성경이죠. 토라의 말씀을 항상 끼고 사는 거예요. 사람을 안 믿어요. 특히 유태인은 더더욱 그래요. 왜냐면 홀로코스트를 많이 경험했잖아요. 홀로코스트를 꼭 저기 히틀러 때만 경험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 인류 역사를 보면은 그 유태인들은 홀로코스트를 굉장히 많이 겪었어요. 그 출애굽기에서, 창세기 출애굽기에서조차도 홀로코스트 나와요. 그 파라오가 그 히브리 노예들을 다 강에 던져버리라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그 죽지 않고 살아난 애가 모세잖아요. 그리고 예수님 오셨을 때도 헤롯 왕이 그 갓 태어난 아이들 다 죽이라 그러잖아요. 그 히브리 아이들. 그러니까 홀로코스트를 여러 번 경험한 민족이란 말이에요, 유태인들은. 그래서 사람을 안 믿어요. 사람이 하는 말 안 믿어요. 안 믿고 오로지 성경 말씀으로만 세상을 분별한단 말이에요. 그렇게 철저하게 사람을 안 믿고 성경으로만 분간하니까 그 돈 짱 많이 벌 수밖에 없는 거예요. 사람 안 믿는다니까요. 아시겠죠? 자, 그리고 이제 미국인들도 마찬가지예요. 미국인들도 유럽에서 그 유럽의 그 문화 속에서 박해를 되게 많이 받았어요. 그래서 원래 크리스천들이 원래는 그 로마가 기독교를 공인하기 전까지는 기독교인이다 하고 걸리면은 다 불태워 죽이거나 저기 사자밥으로 다 던져버렸어요. 그래서 그 자기들끼리 막 살아남으려고 무덤에서 숨어 살고 막 그랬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제 기독교가 국교화 돼서 지금 번진 거지. 원래 기독교는 그 로마 시대 때 박해의 대상이었어요. 그러니까 사람을 안 믿고 성경 말씀으로 가치를 판단하는 기준이 발달하는 거예요. 그렇게 기독교가 국교화가 됐더니 이번에는 이제 교황이 이제 군림하잖아요. 교황이 군림하면서 이제 카톨릭 그 종교 시스템 만들어 놓고 이제 성경에 뭐라고 나와 있는지를 그 평신도들에게 안 가르쳐 줘요. 원래 성경은 히브리어와 헬라어로 적혀 있잖아요, 원문이. 그게 무슨 뜻인지를 모르게 하고 그 사제들이 그냥 그 대중 앞에서 설교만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어때요? 맘대로 속일 수 있겠죠. 맘대로. 그래서 진실한 신자들이 성경을 그 번역하기 위해서 그 시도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번역한 시도가 잡힐 때마다 불에 태워 죽였어요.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기본적으로 이 개신교인들은 그 유럽의 개신교인들은 사람을 안 믿어요. 사람을 안 믿어요. 사람을 안 믿고 성경 말씀만 믿는 거예요. 성경 말씀으로 가치 판단의 척도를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거를 깨달은 이제 영국의 국왕 제임스 1세가 영어로 그냥 히브리어와 헬라어 원문 성경을 영어로 그냥 번역해 버리는 거예요. 이게 아주 혁명적인 사건이에요. 이게 서양 역사에. 그래서 이제는 성경책만 있으면 누구든지 그 종교 시스템의 수장이 필요 없이 누구나 하나님 뜻을 이해할 수 있는 시대가 온 거예요. 그게 바로 킹 제임스 성경책입니다. 킹 제임스 성경책 읽으세요. 그러니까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성경을 읽고 가치 판단의 기준으로 삼는 거죠. 이게 개신교인들은 역사적으로 항상 이렇게 박해를 당해왔기 때문에 그 사람을 잘 안 믿어요. 성경으로만 판단합니다. 저도 한국에서 개신교인으로서 박해를 되게 많이 당했어요. 지금 한국 가잖아요. 그러면 개신교인이라 그러면은 뭐 개독교라 그러잖아요. 개독교 새끼를 하면서 막 박해하잖아요. 박해, 저도 사람을 안 믿어요. 그래서 저도 그 회사 다닐 때 그 국내 박사가 나한테 막 온갖 구라치잖아요. 안 믿었어요. 아시겠죠? 안 믿어요. 성경 말씀으로 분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독교인들이 박해를 하도 많이 받았기 때문에 사람보다는 그 성경 말씀에 의지하면서 사는 그 습관이 있죠. 사실 그게 하나님이 그 역사적으로 그 기독교인들에게 박해를 주신 이유죠. 너희가 그 믿고 살 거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밖에 없다. 그거를 말씀하신 거예요. 그거 깨달으면 돼요. 그래서 성경으로만 분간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특히 요즘 같은 세상에 미디어를 조심하세요. 특히 인공지능 미디어. 인공지능 미디어 장난 아니에요. 요새 인공지능 미디어 알고리즘 분석할 때, 아니 만들 때 정신과 의사를 동원해요. 그래서 어떤 종류의 그 컨텐츠를 만들어야 인간의 뇌에서 도파민이 맥시멈하게 뽑아낼 수 있는가, 즉 어떻게 하면 중독시킬 수 있을까를 요즘 공부하는 게 인공지능 트렌드이기 때문에 진짜 무서운 시대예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아예 인공지능 자체를 안 믿어요. 그래서 제 폰에 인공지능 뭐 notification 다 꺼버렸다니까요. 제 폰은 전화통화랑 문자밖에 안 돼요. 어떤 앱도 안 깔려 있습니다. 어떤 앱도. 그리고 제가 그 방송하기 위해서 이제 쓰는 최소한의 앱만 깔려 있어요. 그리고 그 폰은 제가 쓰는 폰이 아닙니다. 제가 가지고 다니는 폰에는 아무것도 안 깔려 있고, 옛날에 쓰는 구형 폰을 그 와이파이 그 기능으로만 되는 모바일 컴퓨터로 쓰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방송 프로그램 좀 깔아놓고 저의 삶과 분리시켜요. 그래서 방송이 끝나면 반드시 꺼버립니다. 제 삶에 인공지능이 제 뇌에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극단적으로 제 뇌를 보호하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진짜 똑똑해집니다. 왜냐면 세상 사람들은 다 인공지능에 편향당해서 바보가 되고 있는데, 혼자 바보가 안 되면은 이 상대적으로 나의 뇌가 더 똑똑해지는 거잖아요. 그거예요, 권리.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에게 오늘은 그 제가 최근에 더 이상 political correctness적으로 얘기하지 않는 이유 얘기해봤고요. Political correctness 써서 여러분들이 듣기 좋은 영상을 만들어내면 여러분들을 도와주는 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